캐논 에이에프 삼십오 엠 <clears throat> 캐논의 최초 콤팩트 카메라로 알려져 있는, 네, 자동 카메라 모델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고, 어, 이거는 뭐 on off 버튼은 따로 없고 이렇게 셔터를 눌러주면 이렇게 촬영이 되는, 여기 이렇게 빨간불이 들어오면서 찍히면서 셔터가 내려가면서 이렇게 필름이 이동하는 구조고요. 어, 이 뷰파인더 상에서 이제 빨간불이 들어올 때는 어, 노출 부족 경고기 때문에 플래시를 켜서, 네, 플래시가 충전된 다음에 한 오 초에서 십 초 사이 정도 걸리는데 이 램프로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램프가 들어오면 보고, 어, 이 빨간불 들어왔을 때는 플래시를 켜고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초점을 잡으면서 촬영이 되죠. 네. 그 다음에 이제 필름 감도 같은 경우는요, 이 렌즈 옆에 이 레버를 돌리면서 네, 필름 감도를 맞춰주시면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셀프 타이머 및 pre-focus가 있는데, 이 pre-focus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서 먼저 초점을 맞춰놓고 시작하는 거죠. 네, 이거 올리면 십 초 후에 찍힐 거예요, 아마. 어휴, 찍혔네. 음. 그 다음에 이 <clears throat> 초기 자동 카메라니까요. 이거는 필름을 넣을 때도 어, 수동 카메라 느낌으로 넣으셔야 돼요. 자, 뒷뚜껑은 이렇게 이걸 내리면 이게 올라와요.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올라오고, 올라오면 이쪽에 이렇게 홈이 보이죠? 이 스풀에. 그래서 제가 몇 번 보여드릴게요. 자, 필름을 이렇게 십오 도 정도로 기울어서 넣으신 다음에 필름 대가리를 빼서 이쪽에 이 홈에 한 오 밀리미터 정도, 오 밀리미터 정도 전진을 시켜놔요. 그 다음에 셔터를 한번 눌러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마-, 말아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번 정도 감아, 감아주신 다음에 뚜껑을 닫으면 여기서 이제 스타트에서 출발을 해요. 그러면 이제 이 아까 필름을 넣었을 때 <clears throat> 이만큼 다 타버렸기 때문에 긴 셔터 한번 눌러주고 지금부터 촬영하시면 돼요. 한 번만 눌러주고 촬영을 하면 아마 반은 타고 반 남아있는 뭐 그런 사진들을 찍으실 수 있어요. 네, 이렇게 열심히 촬영을 하신 다음에 필름을 뺄 때는 이 역시 수동 카메라 느낌이니까 이 밑에 홈에 돌기를 눌러서 이 회전하는 걔네를 이제 자유롭게 해준 다음에 이 rewind 버튼을 누르시면 돼요. 그러니까 순서가 하나, 둘. 그러니까 필름을 다 찍고 나서 필름을 이쪽으로 보내야 되잖아요. 네, 그때는 이걸 하나, 하나 누르면 들어가 있어요. 한번 들어가 있고, 둘 하면 이게 왜 안 되지? 둘. 네, 이거 같은 경우는 스위치를 계속 밀고 있어야 돼요. 네.
이런 식으로 밀고 있으면, 밀고 있으면 뚜껑을 열어보면 이렇게 필름이 다 들어가 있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필름을 십오 도 방향으로 넣은 다음에 필름 머리를 빼서 보통 이 흠, 틈으로 오 밀리미터 정도 밀어넣고 셔터를 한번 눌러주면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감기게 돼요. 네, 그런 상태에서 이게 이렇게 팽팽하게, 팽팽하게 보이는지 두 번 정도, 두 번 정도 눌러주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팽팽하게 이 홈에 들어가 있는 걸 확인을 하고 뚜껑을 닫고, 그러면 이제 스타트해서 한번 찍어주시고 다음 장부터 촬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이 카운터가 움직이면서 보게 되겠죠. 근데 이제 이 카메라 같은 경우는 처음에 이 필름을 집어넣을 때 잘 집어넣으셔야 돼요. 이게 종종 이제 사람들이 제일 실수하는 게, 네, 이런 식으로 빼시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빼시면 필름이 다 타니까. 제가 이제 예제로 보여드리는 건데, 보통의 자동 카메라들은 필름을 넣고 이 정도만 걸쳐놓고, 걸쳐놓고 뚜껑을 닫거든요. 그러면 망해요. 그러면 이게 한 이렇게 움직이다가 필름을 제대로 못 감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미노광이라고 현상소 가면 한 장도 안 났습니다 이렇게 하는 경우는 필름이 여기 이렇게 제대로 말, 말려지지가 않고, 이 카메라 같은 경우는 필름이 없어도 셔터를 누르면 안 움직이네? 잠깐만. 이렇게 카운터가 움직이거든요. 필름이 없는데도, 필름이 빠졌는데도 카운터가 움직여서 내가 다 촬영을 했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실상은 한 장도 안 찍히는 거죠. 그래서 에이에프 삼십오 엠 초기 모델 같은 경우에는 아마 이제 오토보이 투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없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꼭 이 필름을 여기에 집어넣고, 네, 여기 화살표 방향 보이죠? 여기 안쪽으로 집어넣고 셔터를 눌러서 이게 이렇게 자동으로 감기는 거를 모터가 움직여서 필름이 감겨져 있는 걸 확인하고 뚜껑을 닫으시고 촬영을 하시면 돼요. 네. 네. 지금부터 네, 촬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얘가 이렇게 렌즈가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면서 초점을 잡고 상을 필름에 기록을 해주는 거죠. 네. 그리고 필름을 감을 때는 이걸 먼저 눌러주고 얘를 당겨주시면 이런 식으로 S로 딱 움직이죠. 그러면 뚜껑을 열어보면 필름이 이 정도 감겨 있는 거죠. 네. 그러면 이거를 이제 현상소에 맡겨주시면 돼요.
어, <clears throat> 에이에프 삼십오 엠은 존 포커싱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에이에프를 잡을 때 이 뷰파인더 하단에 아이콘들이 보여요. 그래가지고 이 셔터를 누름과 동시에 그 그래프가 어 뭐 가까운데 먼데 산, 산이랑 사람 아이콘이 있어요. 그래서 그 아이콘에 지시하는 쪽이 지시하는 걸 보면서 초점이 어디 맞았구나 이렇게 인식하시면 되고, 어 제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초보분들 경우에는 그 플래시를 웬만하면 터트려서 찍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플래시가, 플래시가 터지지 않으면 플래시가 터지지 않으면 셔터 속도가 느려지니까 흔들린 상을 얻을 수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플래시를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clears throat> 터트려서 사진을 찍은 다음에 아 이건 절대 마음에 안 든다 싶으면 어, 플래시를 끄는 방향도 괜찮은데, 어, 기왕이면 맑은, 맑은 날에 밖에 나가서 사진을 찍으시고, 실내에서 찍을 때는 항상 플래시를 켜시고 한번 한 롤 정도 플래시 켠 사진을 찍어본 다음에 다음 롤부터 이제 내가 감을 잡았다, 내가 뭐 어느 정도 카메라 흔들림 같은 거 괜찮다, 근데 흔들릴 수 있거든요. 네, 어쨌든 그때는 뭐 플래시를 끄고 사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